오케이. 이건가? 맞아? 이거 하나 우리 챙겨가자.
음.
귀여워. 말 대빵 크다. 아하. 귀여워. 아, 이 사람이 차, 여기 어, 창업자, 어, 창업자야. 데이비드 아비드 피터슨. 목소리가 근데 잘 안 들린다. 찍지도 못했네. 어, 샌드위치는 빨 sold out 되는구나. 몰랐어. 응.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바쁜 건가?
음. 빅세마드, 빅세마드. 바우언 플라트. 미국 음식도 많네. Kids 메뉴도 햄버거도 있고.
음.
이게 아까 뭐였더라? 이게 봐봐.
덱세메트.
봐봐 봐봐.
어, 빅세마드, 빅세마드. 이게 빅세마드고 이게 아까 그 바우 바울너 플라트.
이게,
이게 약간 돈가스 같은 거고 이게 감자 팬케이크.
음, 돈가스 소세지. 음,
이건 sauerkraut, cabbage 약간 절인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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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소세지. 이거는 감자랑 스테이크. 이것도 감자. 그리고 계란.
음,
배고프니까 계란 왜 이렇게 맛있냐?
음.
이거랑 스테이크랑 감자였어.
이건 뭐 찍어 먹는 거지?
그거?
이건 돈가스. 음, 좀 집에서 그냥 하는 돈가스 맛.
맛있어? 나 소스 맛볼게. 음, 음. 이거 뭔지 알아?
음,
애플 소스. 요거랑 요거랑 같이야.
음,
어. 얘랑 얘야.
음,
이거는 그냥 크림치즈야.
음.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같이 먹는 것 같아.
이거 그거 양배추 샐러드.
절인 거.
음, 절인 거. 약간 묵은지 맛도 나고.
그래?
음, 먹어봐.
묵은지 맞나? 응, 그래. 묵은지 맛. <laughs>
김치 묵은지 그 물에다 씻은 맛.
맞아. 백김치 그거.
음, 새콤하면서. 음.
이건 뭐였지? 보라색은?
그것도 야- 양배추일걸?
음, 이건 달아.
달아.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소시지 한 번만.
음. 어떤 소시지 먹어볼래?
상관없어. 어차피 어떤 소시지가 어떤 소시지인지 모르, 모르겠어. 하나는 bratwurst고 하나는 knockwurst래.
음.
Knockwurst는 독이에요. It's pork and beef. 이거는 이거는 머스터드랑 케첩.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소시지랑 맛이 조금 달라.
맛있네. 음, 맛있네.
음, 이거는 완전 감자전.
그래.
조금 시큼한 감자전. 나 요거 잘라줘봐.
이건 좀 덜 물컹해.
음, 살 밥을 먹으니까 좀 사네. 음, 이건 이건 뭔가 breakfast 소시지 같아.
이게 더 맛있어? 그래. 오, 육즙 확 터졌어.
음, 육즙이 팡팡이야?
응. 이걸 먹어보진 않았는데 딱 자르는데 육즙이 확 터졌어.
음, 엄청 맛있어.
그, 음,
다른 나라 여행 온 것 같다, 이거 먹으면. 요거는 십팔 불 구십구.
음,
요거는 이십이 불 구십구. Not bad. 앉아서 편하게 먹고.
음.
그 snowman. 사진에는 엄청 분홍색처럼 생겼는데 직접 와보면 막 그렇게 분홍색은 아니야. 그치? 가?
어, 여기도 뭐가 있네.
You look, gingerbread. 아, 귀여워.
응.
박물관에
와, 이런 걸 비싸겠다. 이거 파는 거겠지? 얼마일까? 와, 귀여워. 그러게. 귀엽네. 어. 만지지 말래요. 뭐 자기가 만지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막. Oh, it smells good. What is this smell? Chocolate. 귀엽다. 여기 gummy bear 이런 거 많아. 하리보. 그러니까 이거 귀엽다. 근데 barbecue to put on the grill. Melted cheese. 좋네. 예쁘다. 맛있겠다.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먹어볼래. The Gouda. 이것도 하나. Thank you. 맛있어. 음.
바질향 나는 치즈.
음. 맛있다. This is so good. The Gouda. Thank you. 어, 이거 하나 사자. 진짜 맛있어 이거.
아이들 있는 집
아. 이건 뭐야? Kids toys, gifts and clothing.
장난감 같은.
음.
여기 봐봐, 자기.
귀여워, 이것 봐. 옛날에 이런 거 많이 모았는데. Accordion. 아, 이거 이쁘다.
음, 하마네.
응.
남자애들이 이거 한잖아, 자동, 자동차.
그치. 이런 거. Fire truck 좋아하잖아.
응. 이게
그래도 이런 거 입혀놓으면 너무 이쁘겠다.
그 옆에 거 봐봐. 조끼하고 모자.
So pretty.
에이. 네덜란드 그런 전통 의상 뭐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
약간 그런 풍이 좀 있긴 있어.
무슨 어 휘바 휘바 뭐 이런 거.
<laughs> 히바 히바가 뭔 소리야? 히바 히바가 뭐야? 그러게. 이런 조끼도. 어. 어. 어, 여자의 전통을 입었네. So beautiful. 아이스크림도 파나 봐. 음. 아이스크림은 그냥 This size is so cute.
지팡이, 기타.
아니, candy cane. And then one marzipan roll. And then a pecan cluster. 아, 무게로 하는구나.
음, 왜?
그래서 다른 사람 조그만 거 샀나 봐. <laughs> 아, 이게 그 줄이었구나. 아까 사람 여기 줄 엄청 서 있었잖아. 요거 타려고 줄 서 있었던 거네. 아이스크림 parlor. Trolley 티켓을 여기 사고. 음. 아, 아이스크림 가게 완전 귀엽다. 어, 여기도 주차 first ninety minute free야. <laughs> 여기다 주차할걸. 에이, 에이. 바람도 안 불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걷기에 운치 있는데?
응, 이쁘다 여기.
와, 저기 봐봐. 달빛 아래 파도 치는 거.
알아.
와, 이쁘다.
어. 어, 진짜. 와, 이쁘네.